오늘 설명해 드릴 카시오 시계는 에이이 천이백 모델입니다. 에이이 천이백 모델은 군인 시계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시계의 기본 화면인 시간 모드 화면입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시계의 화면이 틀리게 보이신다면 버튼이 눌려져서 다른 모드의 화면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럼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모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한번 누르면 World Time 모드로 이동하고 화면 중앙에 더블유티라고 잠깐 표시되었다 City code로 변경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알람 모드로 이동하고 중앙 화면에 에이엘엠이라고 표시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타이머 모드로 이동하고 화면 중앙에 티엠알이라고 표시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스톱워치 모드로 이동하고 화면 중앙에 에스티더블유라고 표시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시간 모드로 이동하고 화면 중앙에 City code가 잠깐 표시되었다 요일이 표시됩니다. 이렇게 왼쪽 아래 모드 버튼을 누르면 시간 모드, World Time 모드, 알람 모드, 타이머 모드, 스톱워치 모드 순으로 화면이 순차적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시간 모드에서 오후 열 시 삼십오 분으로 시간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시간 모드에서 왼쪽 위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초가 깜빡거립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정확한 시간을 참고해서 초침이 정각 영영초를 가리킬 때 시계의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계의 초 부분도 정각 영영초로 리셋됩니다. 초 부분의 세팅이 끝나면 깜빡임을 이동시키겠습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초의 깜빡임이 멈추고 off 영문과 아래 디에스티 영문이 깜빡입니다. 디에스티는 서머타임 기능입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on 또는 off 해주세요. 우리나라는 서머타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off로 하겠습니다. 다음 세팅을 위해 깜빡임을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계 중앙에 City code 영문이 깜빡입니다. 이곳은 City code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오른쪽 위 버튼과 아래 버튼을 이용해 서울 코드인 에스이엘을 선택합니다. City code 설정은 대한민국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혹시 다른 국가에 계시면 그곳의 City code로 선택해 주세요. City code 설정이 끝났으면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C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위 버튼이나 아래 버튼을 이용해 시 부분을 설정합니다. 시를 설정할 때 중요한 것은 오전, 오후를 현재 시간과 동일하게 맞추어 주는 것입니다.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누르시다 보면 피엠이라고 오후를 알리는 indicator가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엠 indicator가 켜진 상태에서 시를 열 시로 세팅합니다. 시 세팅이 끝났으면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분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이용해 분을 삼십오 분으로 세팅합니다. 분 세팅이 끝나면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십이 시 이십사 시 세팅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십이 시 또는 이십사 시 표시를 선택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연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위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세팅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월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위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세팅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세팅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엘티로 이동합니다. 엘티는 라이트 시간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일 초 또는 삼 초로 세팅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최초 시작했던 시간 모드의 초가 깜빡입니다. 시간 세팅이 모두 완료되었으면 왼쪽 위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멈춥니다. City 코드 저장하기. 에이 천이백 모델은 다른 도시의 현재 시간 네 개를 저장하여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City 코드 일은 앞에서 저희가 세팅한 에스이엘, 대한민국의 시간이고요. 이 시간을 기준으로 다른 도시의 시차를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현재 시간 모드에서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시계 중앙에 City 코드와 티 이라고 표시가 보입니다. 원하시는 도시로 코드를 변경하려면 왼쪽 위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City 코드가 깜빡입니다. 왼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원하는 도시를 선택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디에스티 영문이 깜빡입니다. 서머타임 기능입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summertime을 on 또는 off 해주세요. 참고로 네이버에서 도시의 현재 시간을 확인하면 도시명 옆에 해 아이콘이 보이시면 서머타임 적용 도시입니다. 세팅이 완료되면 왼쪽 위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멈춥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티 삼, 티 사로 이동해서 원하시는 city code를 세팅해 놓으면 편하게 다른 도시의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World Time 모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모드에서 왼쪽 아래 버튼을 한번 누르면 더블유티 World Time 모드로 이동합니다. 에이이 천이백 모델은 삼십일 개 시간대, 사십팔 개 도시의 시간을 표시합니다. World Time 모드에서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순차적으로 도시 코드가 보여집니다. 왼쪽 위 버튼을 길게 누르면 해당 도시의 summer time을 on 또는 off 시킬 수 있습니다. 알람 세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모드에서 왼쪽 아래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알람 모드로 이동합니다. 알람은 총 다섯 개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일에서 오 분까지 다섯 개의 알람을 확인할 수 있으며 마지막 영영 화면은 십오를 세팅하는 화면입니다. 일 번 알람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왼쪽 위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C가 깜빡입니다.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C를 세팅합니다. C를 세팅할 때 피엠 indicator를 확인하여 오전과 오후를 구분하여 설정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분으로 이동시키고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분을 세팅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알람 타입을 설정합니다. 일 다시 오는 알람 일 회만 작동, 오는 매일 설정된 시간에 알람이 울립니다. 세팅이 완료되면 왼쪽 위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멈춥니다. 알람 이에서 오도 동일한 방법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알람을 on 또는 off 시켜 보겠습니다. 알람 모드에서 왼쪽 위 버튼을 짧게 눌러주세요. 중앙 화면에 off, 일 다시 on, on이 순차적으로 표시되며 오른쪽 상단에 알람 indicator가 표시됩니다.
다음은 십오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알람 오 번 뒤에 영영 초로 이동합니다. 왼쪽 위 버튼을 짧게 눌러주시면 시계 중앙에 off와 on이 변경되면서 오른쪽 상단에 에스아이지 indicator가 표시됩니다. 타이머 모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모드에서 왼쪽 아래 버튼을 세 번 누르면 티엠알 타이머 모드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카운트다운이 멈춥니다. 왼쪽 위 버튼을 눌러 리셋합니다. 시간을 설정해서 카운트다운 해보겠습니다. 왼쪽 위 버튼을 길게 누르면 시가 깜빡입니다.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를 세팅합니다. 왼쪽 아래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분으로 변경하고 오른쪽 위 버튼 또는 아래 버튼을 눌러 원하는 분을 세팅합니다. 왼쪽 위 버튼을 눌러 깜빡임을 정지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스타트합니다. 스톱워치 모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모드에서 왼쪽 아래 버튼을 네 번 누르면 에스티더블유 스톱워치 모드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스타트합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스톱합니다. 왼쪽 위 버튼을 눌러 리셋합니다. 스플릿 타임을 이용해 측정해 보겠습니다. 스플릿 타임은 특정한 구간의 기록을 확인하면서 최종 목적지까지 기록을 체크하는 기능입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스타트합니다. 기록을 확인하고 싶은 구간에서 왼쪽 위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화면에서 스톱워치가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에스피엘이 깜빡이며 보이지 않게 측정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왼쪽 위 버튼을 다시 누르면 스톱워치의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다시 기록을 확인하고 싶은 구간이 나오면 왼쪽 위 버튼을 눌러 기록을 확인합니다. 왼쪽 위 버튼을 눌러 스톱워치를 다시 활성화시킵니다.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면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스톱워치를 완전히 멈춥니다. 왼쪽 위 버튼을 눌러 기록을 리셋합니다. 다음은 두 명의 주자의 기록을 측정하는 기능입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스타트합니다. 일 번 주자가 골이 나면 왼쪽 위 버튼을 누릅니다. 에스피엘이 깜빡이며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기록은 계속 측정됩니다. 이 번 주자가 골이 나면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릅니다. 에스피엘이 깜빡임을 멈추고 이 번 주자의 기록은 보이지 않지만 기록은 완전히 멈춘 상태입니다.
왼쪽 위 버튼을 누릅니다. 이 번 주자의 기록이 보입니다. 왼쪽 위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기록이 리셋됩니다. 버튼음 켜고 끄기. 시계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삑삑 하는 소리를 무음으로 만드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켜놓았더라도 알람이나 십오를 ON 상태로 해놓았다면 알람과 십오는 작동합니다. 어떤 모드에서이든 상관없이 왼쪽 아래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삑 소리와 함께 오른쪽 위 화면에 Mute Indicator가 활성화됩니다. 이제 버튼을 눌러도 버튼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또다시 길게 누르면 Mute Indicator가 꺼지고 버튼음이 들립니다.